자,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불독 대리 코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리 코강을 하기 전에 코어 강화 전후의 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강화 코어를 보시면 아무것도 안 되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먼저 길드 무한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드 무한던전. <laughs> 아, 돌으셨네? 자, 길드 무한던전 지금 돌아져 있어가지고 코어 강화를 먼저 하고, 어차피 장착 안 하면 되니까 코어 강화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본진님께서 500개 모아놨습니다. 이 500개 전부 다 꺼내주고 일단 먼저 깔게요. 먼저 까야 돼가지고 자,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칸 다 찼어요. 칸이 다 찼고 필요 없는 것들은 먼저 분해해줍시다. 그리고 특수 코어도 전부 다 분해해주고, 이제 여기서 <laughs> 코어를 골라야 되는데, 이제 불독이 필요한 스킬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2차 스킬은 Ignite, 3차 스킬은 Poison Mist, 4차 스킬은 Paralyze, Mist Eruption, Ifrit, Flame Haze, Meteor, hyper 스킬은 Fire Aura, Megiddo Flame. 아주 극악의 난이도입니다. 불독은 코어 할 게 진짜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편이에요. 앨범보다도 훨씬 어렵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Flame Orb 같은 거는 필요 없잖아요. 요런 거는 그냥 일단 장착을 해두고 그냥 강화를 해줍니다. 요런 거 어차피 다 강화해서 나중에 한꺼번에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필요 없는 거는 그냥 강화해주고, Poison Breath 요런 것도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장착해주고 그냥 풀강 해버립니다. 어차피 칸수를 없애주기 위해서예요. 칸수를. Explosion 요런 것도 필요 없으니까 자, 요것도 풀강 해주고, Teleport Mastery 요것도 필요 없죠. 요것도 강화해줍니다. 일단 Ignite, Paralyze, Meteor 필요한 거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제외해줍니다. Teleport Mastery 필요 없으니까. 일단 제일 필요한 Paralyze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메모장에 보시면 여기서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일단 Paralyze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Eruption, Haze 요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먼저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Mist Eruption, Paralyze, Ignite 요거 하나 장착해주고, Eruption, Paralyze, Ignite. 자, 이것도 껴줄게요. Paralyze, Poison Mist, Fire Aura 안 겹치게. Paralyze, Mist, Fire Aura. 자, 요거 Poison Mist, Ifrit, Mist Eruption, Mist, Ifrit, Eruption. 자, 그리고 Meteor, Megiddo, Haze. 요거 Meteor, Haze, Megiddo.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떤 걸 해야 되냐? 지금 Eruption이 하나 없죠? 그러니까 Eruption 하나 있는 거 해줘야 되고요. Paralyze는 이미 있으니까 상관없고, Ignite도 하나 없잖아요. Ignite, Mist 두 개 있으니까 상관없고, Fire Aura 하나 없죠? Fire Aura. 그 다음에 Meteor, Haze, 메기도 요렇게 딱 만들면 됩니다. Meteor, Haze, 메기도 요렇게. Eruption 두 개야? 아, Eruption 두 개네? 아, 이프리트가 없구나. 자, 이프리트가 없습니다. 이프리트. 이럴 때는 이제 이프리트가 없으니까 이프리트 있는 곳에서 찾아주면 돼요. 자, 이프리트, Meteor, 메기도 있죠? 여기에 딱 이프리트, 메기도, Meteor 필요하니까 요거 장착해 줄게요. 이프리트, 메기도, Meteor. 자, 이렇게 써주고, Haze, Ignite, Fire Aura 딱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5차 해제해줍니다. 5차 해제해주고, 요거는 이제 전부 다 강화해줘요. 어차피 맞췄으니까. 자, Flame Haze, Ignite, Fire Aura. 자, 장착해주면은, 자, 한번 볼게요. 자, 먼저 Flame Haze, Fire Aura, Ignite, Flame Haze, Ignite, Fire Aura 1씩 써주고, 그 다음에 Mist Eruption, Paralyze, Ignite, Mist Eruption, Ignite, Paralyze, Paralyze, Poison Mist, Fire Aura, Poison Mist, Fire Aura, Paralyze, Poison Mist, 이프리트, Mist Eruption, Poison Mist, 이프리트, Mist Eruption, Meteor, 메기도 Flame, Flame Haze, Meteor, 메기도 Flame, Flame Haze. 그 다음에 이프리트, Meteor, 메기도 Flame, 이프리토, 메기도, 메기도 Flame. 와, <laughs> 존나 어렵네, 씨. 자, 완성했습니다. 완성했고, 이제 요거 풀강해주면 되잖아. 자, 풀강 해주도록 할게요. 본진이 어떤 거 뺄까요? 이제 여기다가 5차는 하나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하나 빼줘야 하는데 어떤 걸 빼줘야 되지? 일단 Paralyze 요거 두 개는 뺄 수가 없고, Ignite, 아, 요거를 이제 빼요? 자, 그럼 요거를 빼고 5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전부 다 해제를 해줄게요. 전부 다 해제하고 길던 얼마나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깔아주고, 다음 Meteor 사용해주고, 제가 5차 안 꼈는데? 5차 있죠? 자, 이렇게 때려준 다음에, 자, 메기도 Flame. 야, 5차 어딨어요? 5차 어딨어? <laughs> 잠깐, 5차 장착 안 했어요? 내가 5차 어디 갔어? 일단 5차 안 넣었거든요? 5차를 그냥 아예 안 넣고 할게요. 5차 안 넣고 딜빌그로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컨트롤을 좀 제대로 못하긴 했는데 어쨌든 1억 가까이 길드 포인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길드 포인트 보시면 대충 1억 1천. 그리고 이제 스킬 코어를 넣어볼게요. 아, 지금 5차 스킬 안 썼으니까 요거 빼주고, 자, 지금 스킬 코어를 보시면 30레벨 대 20레벨 때 있고, 이제 얼마나 딜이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처럼 5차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깔아주고, Meteor 사용해주고, 와, 딜이 확실히 많이 올라갔어요. 자, 딜을 보시면 1억 5천, 대충 1억 6천 정도가 나왔죠? 거의 한 40%가량? 딜이 40%가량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킬 강화 코어를 하면은 딜이 엄청나게 세집니다. 여기서 이제 맥강을 찍으면 아마 2배로 세질 것 같아요. 그래서 딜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코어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5차 스킬 안 쓴 게 아쉽네. 5차 스킬 썼으면은 아마 2억 넘게 나왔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코어 강화 난이도 극악인 불독의 대리 코어 강화를 해보았는데 진짜 제가 <laughs> 한 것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불독 코어 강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